누구나 한 번쯤 관광을 위해 방문하는 부산. 여러분은 부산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황령산 봉수대의 봉화 개수에 따른 의미 알고 계신가요? 태종대 이름의 유래가 신라 태종 무열왕이 들러서 활쏘기를 하고 연회를 개최했던 곳이라 해서 태종대가 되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송도 해수욕장이 우리나라 최초의 해수욕장이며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우리나라 최고의 휴양지였다는 사실, 그것도 알고 계셨나요? 이기대라는 이름이 임진왜란 당시 왜군들을 자신의 몸을 바쳐 막아냈던 두 명의 기생을 기리기 위해 지어진 이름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해운대의 이름의 유래, 그리고 동백섬이 지뢰 매설 지역이라는 것, 그 모든 것을 다루겠습니다.